하나님의 나팔 소리 천지 진동할 때에 예수 영광 중에 구름 타시고 천사들을 세계 만국 모든 곳에 보내어 구원받은 성도들을 모으리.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무덤 속에 잠자는 자 그때 다시 일어나 영화로운 부활 승리 얻으리. 주가 택한 모든 성도 구름 타고 올라가 공중에서 주의 얼굴 배우리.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주님 다시 오실 날을 우리 알 수 없으니 항상 기도하고 깨어 있어서 기쁨으로 보좌 앞에 우리 나가서도록 그때까지 참고 기다리겠네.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영광과 찬양을 주님께 드립니다. 주일로 삼 일간 지켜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저희들 지나오면서 알게 지은 죄 모르게 지은 죄 용서해 주시옵시고, 주님 말씀을 등한시하였던 거 용서해 주시옵시고, 오늘 수요 예배를 통하여 말씀의 은혜 받고 저희들 가져온 기도 제목들을 주님께 드림으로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응답받는 귀한 시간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은혜 받으실 성경 말씀 요한복음 요한이 기록한 복된 소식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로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고 입대라. 듣는 자가 살아나리라. 아버지께서 자기 속에 생명이 있음같이 아들에게도 생명을 주어 그 속에 있게 하셨고 또 인자됨으로 말미암아 심판하는 권한을 주셨느니라. 이를 놀랍게 여기지 말라. 무덤 속에 있는 자가 다 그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선한 일을 행하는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하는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 아멘.
아멘. 반갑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셨어요. 제자들에게 너희에게 이르노니, 주님의 말을 듣고 또 보내신 일을 하나님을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다 그랬어요. 영생을 얻은 성도들에게 있어서는 심판에 이르지 아니한다 그랬어요. 그리스도를 믿는 자가 얻게 되는 영생은 어떻게 되느냐? 그 영생을 얻는 거는 일주일이 걸리고 뭐 한 달이 걸리고 십 년이 걸리고 이렇게 그렇게 돼서 얻는 게 아니라 믿는 자가 얻게 되는 영생은 순간적으로 획득하여서 영원토록 지속되는 거예요. 믿는 그 순간. 믿음으로써 얻는 영생은 잃지 않도록 성령께서 지켜주시고, 또 세상에 살아가는 동안 우리 사람들은 많은 실수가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실수가 있어요. 죄를 짓기는 하지만 종국에 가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의로 말미암아 영원한 생명의 나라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영생을 얻는 성도들에게 있어서는 심판이 없어요. 심판이란 단지 이미 되어진 의로운 것을 확인하는 데 지나지 않는 것이에요. 그래서 로마서 팔 장 십사 절에 보면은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나님의 딸이라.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마귀의 영을 받지 않은 거예요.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 부르짖느니라. 하나님을 아빠로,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르는 데서 나타나는 자녀, 자식으로서의 신뢰하는 성향이 양자의 영이라는 말로 나타났어요. 그래서 성령이 친히 우리 영, 우리 안에 있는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합니다.
아멘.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로 믿으십니까?
아멘.
아멘.
성령 하나님께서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친히 증언을 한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또 말씀하셨어요. 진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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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지 않고 반복해서 했어요. 진실로 진실로. 중요한 것은 반복인 거예요. 너희에게 이르노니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 즉 예수님의 음성이에요. 죽은 자들이 예수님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온다. 곧 이때라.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그리스도께서 유대인들에게 구원의 진리를 증거하시던 공생애를 나타낸 거예요. 이때는. 또 하나님의 복된 소식이 세계 도처에 선포되고 있는 지금의 시대, 신약 시대를 오늘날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때라. 복음의 말씀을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아멘.
근데 죽은 자들은 뭐냐? 육체적으로 숨을 거둔 자, 또 영적으로 죽은 상태에 처해 있는 인간. 하나님이 그런 죽은 자들이 하나님 아들 예수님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온다. 원죄와 자범죄로 죽을 날만을 기다리는 죽은 자들, 사실상 죽은 자들. 전 인류에게 선포된 예수 믿는 자는 죄사함을 받는다. 사면령을 자신에게 주어진 것으로 각자 받아들이는 행위, 곧 예수 그리스도의 말을 듣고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주님으로 믿고 예수님을 보내신 하나님을 믿는 행위, 그것이 하나님 아들의 음성을 듣는 거다 이거죠. 그러면 살아난다 이거예요.
아멘.
그래서 아버지께서 자기 속에 생명이 있지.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하나님 안에 생명이 있다 이거야. 생명의 유기체는 신체적, 정신적인 조합을, 존재를 포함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생기를 불어넣었다는 사실. 또 그래서 하나님은 모든 생명의 근원이 되신다는 표현이에요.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자기 속에 모든 생명의 근원이 되는 생명이 있음과 같이 예수 그리스도에게도 하나님께서 생명을 주셔서, 다른 말로 하면 성부 하나님으로부터 성자 하나님이 나오셨기 때문에 성자 하나님은 신성을 그대로 소유하신 분이에요. 그래갖고 예수님에게도 생명을 주어 그 속에 있게 하고, 그래서 또 인자됨으로 말미암아, 인자는 부활하신 주님으로서의 예수는 모든 사람을 무덤 밖으로 꺼낸다 이거예요. 인자된 것은 다니엘서 칠 장 십삼 절에서 보면은 내가 또 환상 중에 보니, 다니엘이 환상을 봤어요. 인자 같은 이가 하늘 구름을 타고 와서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에게 나아가 그 앞으로 인도되매 그랬어요. 그래서 인자됨으로 말미암아 심판하는 권한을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권한을 대신해서 갖고 있다 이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기다리는 바 하나님께 향한 소망을 우리도 가졌다. 곧 의인과 악인의 부활이 있으리라 합니다.
아멘.
그래서 부활하신 주님으로 예수는 모든 사람을 무덤 밖으로 불러낼 것이다. 예. 사도행전 이십사 장 십오 절 말씀에 보면은 그래서 그에게 권사와 다니엘서 십칠 장 십사 절에 영광과 나라를 줬다. 예수님에게 모든 백성과 나라들과 다른 언어를 말하는 모든 자들이 예수님을 섬기게 하였으니 예수님의 권세는 소멸되지 아니하는 영원한 권세이다.
예.
그의 나라는 멸망하지 않는다. 예수님의 그리스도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는 멸망하지 않는다. 예수님께서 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를 놀랍게 여기지 말라. 무덤 속에 있는 자가 다 그 음성을 들을 때가 오라니. 무덤 속에 있는 자가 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때는 언제입니까? 이 세상의 마지막 때예요. 지금은 이 세상의 마지막에 가까이 왔어요. 신약 성경의 일반적인 가르침, 성도들의 부활은 다시 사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 시에 일어나는 거예요.
아멘.
이때 부활한 성도들의 몸이 변화되어서 공중에서 올라가가지고 예수님을 만나는 특권을 누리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예.
그러면 불신자들은 언제 부활하느냐? 전천년주의자들이 주장하듯이 사탄이 무저갱에 던지움을 받게 되고 그 후에 예수 재림으로 맞이하게 될 천년 왕국의 통치가 끝나면은 비로소 악인들의 부활과 백보좌 심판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정도 그 악인이, 악인도 다시 살아나는데 언제쯤 살아나는 걸 짐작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선한 일을 오늘 말씀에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우리들은 부활이잖아요. 그러면 생명의 부활로, 심판받지 않는 부활이에요. 상급받는 부활로 다시 살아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악한 일을 행한 자는 뭐냐면 다른 게 아니에요. 무슨 도둑질하고 뭐 남 비방하고 뭐 수근수근거린다고 뭐 그런 거보다는 믿지 않는 자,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로 믿지 않는 자가 악한 일이에요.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 분명한 사실, 아주 아주 분명한 사실은 이 세상 마지막 때에 악인이든 의인이든 모든 사람이 다 육체의 부활을 하게 됩니다. 할렐루야. 부활한 그들은 하나님의 최후의 심판을 받는데 악인은 심판받아 지옥으로 가고 영원토록 이를 갈면서 어, 슬피 울게 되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러나 의인들은 새 하늘과 새 땅을 유업으로 받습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영원토록 하나님과 같이 살게 되는 거예요.
그러므로 심판의 심판은 날은 반드시 옵니다.
아멘.
부활을 우리는 확신해야 됩니다.
아멘.
다시 사는 믿음을 가져야 됩니다. 우리들은 세상 끝난 하나님 앞에서 다시 서는 것을 고대하며 지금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바로 판단할 수 있는 성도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예수님을 주님으로 영접했기 때문에 우리 마음 가운데는 성령님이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성령님을 모신 성전, 성도인 것입니다. 움직이는 성전이에요. 성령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아멘.
그러니까 성령님이 알려주는 대로 성령님이 주시는 기쁨을 누리고 또 주님의 뜻을 따라 그 뜻대로 살아가는 귀한 성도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수요 기도회로 모이고 또 귀한 말씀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셨고 또 믿는 자가 부활할 것이고 악인도 부활하는데 저희들은 생명의 부활로 이끌어 주실 것을 믿사오며 그 다시 사는 신앙으로 이 험난한 세상에서 항상 승리하며 성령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으로 주님께 영광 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백구십삼 장. 성령의 봄바람 불어오니 믿음의 새싹이 움터오고 성령의 단비로 흡족하니 메마른 영혼을 적셔주네. 불같은 성령 임하시니 마음의 기쁨 넘쳐나네. 성령의 생수를 마시는 자 갈급한 심령이 해결되고 성령의 충만함 받는 자는 마음의 평안을 누리겠네. 성령의 감동 받는 자는 주님의 사랑 깨닫겠네. 성령의 은사를 받는 자는 시기와 질투가 사라지고 성령의 지혜를 받는 자는 미움과 한정제되어도다. 성령의 권능 받는 자는 사랑의 복음 전파세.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임집사님 기도 제목 가지고 왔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 동생 외국에서 일하고 있사오니 지금 이 시간에도 성령 하나님 그곳에 찾아가 주시어서 힘과 능력과 일할 수 있는 여러 가지를 공급해 주시어서 맡은 일 넉넉히 감당하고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예배를 참석한 모든 성도들에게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고 육신이 강건케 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코로나십구가 완전히 물러가서 마스크를 벗고 일상에 완전히 복귀할 수 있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이후로 아버지 하나님의 일에 대하여 성령님의 뜻대로 열심을 가지고 기쁨으로 믿음으로 행하려 하오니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에게 영광과 통찰력과 능력을 넘치도록 부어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